예, 이제 다윗 시대 열왕기, 예, 지금 이제 역대상 삼 장, 예, 다윗의 예, 족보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은 헤브론에서 또 낳은 아들이 있고 또 이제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 절에 보면 예, 임미엘의 딸 바수아 이렇게 나오는데, 예, 이제 밧세바, 우리가 말하는 이제 밧세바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므이, 소밥, 나단, 솔로몬 네 사람이 다 밧세바의 아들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윗의 생애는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애였고, 다윗의 생애는 이제 영토를 확장하는 그런 생애였고, 어, 다윗의 생애는 또 이제 예, 자손들이 번성하는 또 그런 어, 어, 시대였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이 가운데 이제 솔로몬이 이제 왕위를 어, 잇게 되어집니다. 솔로몬의 예, 솔로몬은 이제 그의 생애 전반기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일천번제를 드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 예, 하나님 앞에 또 지극히 또 선하고 아름다운 일을 행하였지만은 그의 인생 후반부에는 이제 많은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인하여 이방 신이, 예, 이스라엘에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일로 인하여 솔로몬 시대에 나라가 쪼개지지 않고 그 아들 르호보암 때 이스라엘 나라가 두 개로 쪼개집니다. 유다 나라와 이제 북이스라엘 나라로 쪼개지고, 예, 그때 유다 왕은 르호보암이요 북이스라엘 왕은 여로보암이 예, 다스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 왕들은 이제 대체로 다윗의 길로 행하였지만 북이스라엘 왕들은 이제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 그랬는데, 예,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면서 우상 숭배의 역사가 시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유다의 열왕 중에 또 이제 우상 숭배에 앞장서는 왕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십삼 절에 나오는 요담의 아들 아하스입니다. 아, 십이 절에 보니까 아마사의 아들 아사랴, 아사랴는 이제 웃시야 왕을 말합니다. 웃시야, 웃시야의 아들은 요담, 요담의 아들은 이제 아하스. 이 아하스 때 보면 이제 심히 우상 숭배에 앞장서게 되어집니다. 예, 다메섹에 가서 아수르 신, 아수르 신의 그 제단을 만들어서 또 여호와의 성전 마당에 두고 거기에 제사 지내고 또 물두멍이라든가 그런 이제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들을 이제 한쪽에 밀쳐버리고 여호와의 성전 문을 닫고 하는 이제 요런 이제 악한 일을 행하는 왕이 바로 아하스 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히스기야는 이제 종교개혁을 행하게 되어집니다. 유월절을 지키고, 예, 각종 이제 예, 우상을 제거하는 이런 일에 히스기야가 이제 앞장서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또 이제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이제 우상숭배에 앞장섭니다. 그래서 우상숭배 백화점을 열어가지고 예, 이웃 나라의 많은 우상신을 들여서 예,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고, 그래서 이제 므낫세 시대 때 우리 하나님이 작정하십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내가 유다 나라를 밥그릇 씻어 엎듯이 엎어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 왕이 우상 숭배하다가 멸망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호세아 왕 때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어지는데, 예, 그때는 이제 그리고 예, 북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망하고, 그리고 이어서 이제 남유다 왕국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망하는데 약 백삼십육 년간의 우리 하나님의 인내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 사마라, 사마리아가 우상숭배로 멸망하였으니, 아수르에게 멸망하였으니, 유다 나라는 이제 예루살렘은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텐데, 그때가 이제 히스, 히스기야 육 년째, 히스기야 육 년째 이제 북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백삼십육 년의 세월이 흘러 아, 유다 나라도 멸망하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이제 므낫세가 이와 같이 우상숭배에 앞장서고, 예, 우리 하나님이 이제 유다 나라를 멸망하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므낫세 이후에 예, 요시야 때 예, 므낫세의 아들 아몬은 역시 이제 악한 길로 행하고, 요시야는 이제 종교 개혁을 행하였는데, 그러나 이제 유월절을 지키며 어, 산당을 제거하며 어, 좀 이렇게 혁혁한 종교 개혁을 행하였지만은 역부족이었습니다. 그 우상 숭배의 뿌리를 뽑는데 역부족이었으며, 예, 그래서 이제 마침내 예루살렘 유다는 멸망의 길로 어, 치닫고 있습니다. 예, 요시야의 아들들, 여기에는 이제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여호야김도 왕이 되고 시드기야도 왕이 되어지고 또 여호아하스도 이제 왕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요시야의 세 아들이 이제 왕위를 잇게 되어지는 일이 있고, 여호야김의 아들이 이제 여호야긴인데, 예, 그래서 이제 여호야긴이 예, 이제 나라를 다스리지만은 이제 다윗의 길로 행하지 않고, 이제 먼저는 여호야김, 예, 유, 유다가 예루살렘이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가는데, 예, 첫 번째는 여호야김 시대에 일 차 포로가 이루어지고, 여호야긴 때 이 차 포로가 이어지고, 시드기야 왕 때 삼 차 포로 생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왕위가 영원하리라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육신적으로는 이 다윗의 왕위가 단절이 되어집니다. 나라가 멸망했기 때문에. 예. 그러나 이제 우리 하나님의 이제 메시아를 통하여, 예, 다윗의 후손 메시아를 통하여 베들레헴에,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고, 그래서 이제 새 시대를 이끌어 가시고 참된 왕이신 메시아가 오시는 것입니다. 예, 이런 이제 다윗 시대와 솔로몬 시대를 이제 보여주며, 안타깝게도 이제 우상 숭배하다가 멸망, 북이스라엘 나라가 먼저 멸망하고 또 남왕국 유다가 우상 숭배로 멸망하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던져버리고 어, 여호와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다가 마침내 에, 멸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그 언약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한 바 칠십 년 세월 이후에 예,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셔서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고 이제 또 아, 이어서 이제 복음의 시대로 접어드는 에, 그런 이제 은혜가 있게 에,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에, 참 우상 숭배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할 때, 하나님의 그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붙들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무너져 내리고 곁길로 가고, 아, 마침내 실패하는 삶이 되었습니다. 예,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그랬는데, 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